여러분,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십계명이라는 제목으로 너무 많이 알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십계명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성경에서는 단 한 번도 우리에게 십계명이라고 말한 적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원래는 이 십계명이 아니라 열 가지 하나님의 말씀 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내산에서 주신 열 가지의 계명이라고 부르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많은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 없는 이 십계명이라는 말을 어디서부터 어, 알게 되었고 또 어떻게 사용하게 됐고 또 우리 어, 개혁교회에서는 이 십계명이라는 말을 왜 계속해서 쓰고 있는 것일까요? 사실 처음 이 표현을 쓴 사람은 알렉산드리아의 초대 교부였던 클레멘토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잘 몰라도 되는데 이 사람이 초대교회에서 굉장히 영향력을 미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열 가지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오늘 본문 말씀을 열 가지의 계명, 즉 십계명이라고 처음 표현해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 클레멘토의 이 어, 부름을 따라서 우리는 십계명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열 가지의 계명을 십계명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 열 가지의 계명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을까요? 얼핏 보면 이 십계명은 우리가 해야 하는 것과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로 구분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보기에 우리가 해야 하는 것과 하지 말아야 하는 것 사이에서 우리 눈에 어떤 것이 더 도드라지게 보입니까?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우리 눈에 훨씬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예를 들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등과 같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눈에는 훨씬 더 도드라지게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서 범하게 되고 또 이런 말씀을 어기게 되면 우리도 모르게 자꾸 이 마음이 불편해지고 또 하나님을 향한 어, 마음이 조금 작아지는 것 같고 또 우리의 삶에서 자꾸 넘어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매번 우리는 마음으로서 어떤 죄를 범하고 또 특별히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죄를 범할 때 우리 안에 부끄러움이 찾아오는 경우들도 있죠. 예를 들어 오늘 아침에도 여러분들은 마음으로 여럿 죽이시지 않았습니까? 아유, 저 왼수 하면서 마음으로 여러 사람을 죽이시진 않았나요? 남편을 보면서 혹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보면서 그런 마음을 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이 표정은 뭔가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여러분들은 지금 제구 계명, 내 이웃에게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어기고 계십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계명을 주셨지만 매번 이 계명을 우리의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범하고 또 어, 어기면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도 모르게 자꾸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라고 주셨던 이 계명이 도드라지게 보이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셨던 이 말씀을 범하게 되면 자꾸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는 죄책감과 부끄러움이 있다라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죄하고 또 때로는 우리를 강압적으로 또 이렇게 심판하시는 말씀의 기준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잔소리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열 가지 계명에 관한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꼭 간직했으면 하는, 그리고 마음속에 잘 모아뒀으면 하는 마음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 계명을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면서 이 말씀을 허락해 주시면서 우리를 구속하시거나 우리를 올가매려고 이 말씀을 주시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 계명을 주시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된 자유와 행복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다, 이 열 가지 계명을 주셨다라는 사실을 꼭 여러분들이 마음에 품고 오늘 말씀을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원하시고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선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이 열 가지의 계명이 우리의 삶에 참된 행복의 길로 또 더 나아가 자유한 길로 인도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일까요? 첫째로 이 열 가지 계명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정표와 영적인 이정표와 같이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열 가지 계명을 자세히 보면요, 또 우리가 이 열 가지 계명을 읽으면서 꼭 우리가 전제해야 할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 사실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 열 가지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제 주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 지난주에 나눴으니까 한번 슬쩍 넘겨서 보시겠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시내산에서 이 열 가지 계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맞죠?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열 가지 계명을 어디서 받게 된 것입니까? 그들이 이미 애굽에서 나온 뒤, 더 나아가 출애굽을 마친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열 가지 계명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은 맞는 겁니까? 틀리는 겁니까? 계명을 잘 지킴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는 말은 맞는 말인가요? 틀린 말인가요?
틀린 말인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시켜 주시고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다음 시내산에서 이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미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모세가 십계명을 받아서 시내산에서 내려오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인 반응이 있습니다. 어떤 반응입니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해서 무서워 죽을까봐 벌벌 떨고 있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 절 말씀 함께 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백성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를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십계명을 받은 많은 사람들이 아, 우리가 이제 큰일 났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해서 이제 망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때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계명을 준 이유, 이 열 가지 계명을 준 이유는 너희를 올가매고 무서움에 벌벌 떨게 하려고 이 말씀을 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 계명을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을 모세를 통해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을 올가매고 구속하는 열 가지의 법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삶 가운데 참된 행복과 자유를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저는 이것을 일종의 영적인 이정표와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애굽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어떠한 삶을 살았습니까? 종된 삶을 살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리고 그 인도해 가는 첫 관문에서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이 율법을 허락해 주시죠. 그러니까 그들은 예전에 종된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 열 가지 계명을 허락해 주시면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 하면 우리 십구 장 한 번, 한 장만 좀 넘겨볼까요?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지금 사백 년 동안 종된 삶을 살고 이제 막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너희가 이 말씀, 이 열 가지 계명을 지키면 그들이 뭐가 되겠다고 이야기합니까? 제사장이 되고 또 거룩한 백성이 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들의 삶이 갑자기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종의 자리에서 거룩한 나라와 또 거룩한 백성, 제사장의 자리로 그들의 신분이 변화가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신분의 변화가 일어난 사람들에게 필요했었던 것은 그 신분에 걸맞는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며 더 나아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는 열 가지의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 이상 그들이 종된 삶을 살지 않기 위해서는 이 열 가지 계명을 마음에 새기고 지켜야 했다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인도하시겠다 말씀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이제는 그들의 발로 터벅터벅 걸어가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 나아가야 그 땅에 들어갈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열 가지 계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열 가지 계명이 구속하고 우리를 올무에 빠치는 율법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자유를 주시고자 허락해 주시는 자유의 법입니까? 당연히 자유의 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열 가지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이 열 가지 계명을 주시면서 이정표와 같이, 영적인 이정표와 같이 이 열 가지 계명을 주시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내 거룩한 백성 제사장답게 살아가기 위해선 이 열 가지 계명을 꼭 마음에 새기고 지키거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정표를 잘 따라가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삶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이 열 가지 계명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열 가지 계명을 잘 지키고 마음에 새겨 이 말씀에 순종하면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바라시는 거룩한 백성의 삶, 하나님의 자녀된 삶, 더 나아가 제사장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 열 가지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계명을 우리의 마음에 잘 품고 기억하고 되뇌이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 열 가지 계명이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종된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이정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영적인 이정표를 방치해버리고 본인의 마음대로, 본인의 멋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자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건강한 남자라면 열흘길이면 다 건너가게 될 그 광야를 무려 사십 년 동안 빙글빙글 돌게 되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는 열흘이면 다 갈 길을 사십 년 동안 빙글빙글 돌게 하셨을까요? 그들로 하여금 이 열 가지 계명을 지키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제사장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훈련시키고 양육시키기 위해서 사십 년 동안 빙글빙글 광야를 돌리셨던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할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을까요? 이 열 가지 계명을 마음에 품고 우리의 삶 가운데 지켜가며 살 때 우리가 제사장의 역할도, 더 나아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세상에서 종된 모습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십계명 말씀을 읽고 또 들을 때마다 우리는 꼭 기억합시다. 하나님께서 이 십계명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영적인 이정표와 같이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열 가지 계명은 하나님께서 직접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모든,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표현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영어 성경이나 표준 새번역 성경, 또 유진 피터슨 목사님께서 쓰신 메시지 성경을 보면 아주 간결하고 명확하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이 모든 말씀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라고 일 절 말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절부터 앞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이 절 말씀부터는 누구의 말씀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열 가지 계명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나아가 유월절의 은혜를 통과한 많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직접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사람이 생각할 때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 기쁨이 될 거야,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거야, 아마 하나님은 이걸 좋아하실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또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리의 믿음이 좋아지는 법을 추측해서 써놓은 글이 아니라 이 열 가지 계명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 유월절의 은혜를 통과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열 가지 계명은요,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구별해서 열 가지로 나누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또 복된 길을 걸어가고 싶으신가요? 그러면 이 열 가지 계명을 마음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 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오늘 이 열 가지의 계명을 마음에 기억하고 지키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 직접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열 개, 열 가지의 계명을 듣거나 혹은 앞으로 계속해서 읽게 된다면 우리는 이 마음 꼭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 누가 주셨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주셨다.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직접 주셨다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꼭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세상에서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답게, 제사장답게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열 가지 계명을 우리에게 직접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앞으로 이 십계명을 대하거나 읽거나 또 묵상하게 된다면 이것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마음에 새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유익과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여러분, 도대체 우리가 이 열 가지 계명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시는 유익과 어떠한 좋은 점이 있을까요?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우리 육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육 절 말씀 누가 한 말씀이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고요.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라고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직접 하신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열 가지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몇 대까지 은혜를 베푼다고 합니까?
천대까지. 이걸 문자적으로 보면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라는 개념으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사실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라는 개념은 이렇게 설명하는 게 보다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기서 천이라는 수를 뜻하는 히브리 말은 알레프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알레프라는 말은요, 히브리 말의 첫 글자이면서 동시에 숫자 일과 천을 나타내는 말이 바로 이 알레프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일은 성경에서 누구를 나타냅니까? 하나님을 나타내는 숫자이죠. 그리고 천은 숫자의 완전수, 만수라고 하는 십을 세 번 곱한 수입니다. 그러니까 일과 만수 십이 세 번 곱해진 이 천이라는 수는요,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겠다라는 말은요, 믿음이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이렇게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의미보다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앞으로 영원히 은혜를 베풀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인 것이죠. 이 말씀이 누구의 말씀이라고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열 가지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겠다고요. 영원히 너희들의 삶 가운데 은혜가 떠나지 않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분들 계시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분들 계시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분들 계시다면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열 가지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우리의 삶 가운데서 지켜가려고 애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열 가지 계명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또한 이 말씀을 지켜감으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열 가지 계명의 구체적인 내용은 하나님에 대한 것과 사람에 대한 것으로 나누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좀 볼까요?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부터 제가 간략하게 중요한 포인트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장 삼 절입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사 절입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칠 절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팔 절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네 계명은 누구에 관한 계명입니까? 하나님에 관한 계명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부터 계명부터 다시 한번 볼까요? 다섯 번째 십이 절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십삼 절 살인하지 말라. 십사 절 간음하지 말라. 십오 절 도둑질하지 말라. 십육 절 거짓 증거하지 말라. 십칠 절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까지. 여러분, 다섯 번째 계명부터 마지막 열 번째 계명은 누구를 향한 계명입니까? 사람을 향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하는 계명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인 열 가지 계명은요, 두 가지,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계명, 또 하나는 사람에게 향한 계명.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은 왜 하나님을 향한 계명과 우리 사람을 향한 계명으로 나누어서 하나님의 열 가지 계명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을까요? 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은 믿음이 될 수 있을까? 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답을 얻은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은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신앙이 깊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요? 기도 많이 하고 하나님 앞에 능력을 행하는 사람이 신앙이 좋고 믿음이 좋은 사람인가요? 아니요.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열 가지 계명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믿음이 좋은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계명과 사람을 향한 계명이 균형 잡혀 있는 사람이 믿음이 좋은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하나님을 향한 계명과 사람을 향한 계명을 나누어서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우리의 신앙의 방향, 믿음의 방향은 언제나 두 방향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것과 사람을 향한 것, 이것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믿음의 방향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누가 믿음이 좋고 신앙이 깊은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방향과 사람을 향한 방향이 균형지게 잘 잡혀 있는 사람이 믿음이 좋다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헌신하고 또 마음을 들이고 봉사하셨다면 가정에서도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셨다면 그만큼 가정에서도 가족들을 사랑하시고 주변의 사람들을 돌봐야 하는 것이죠. 이것이 믿음이 좋은 사람. 하나님께서 열 가지 계명을 하나님의 방향과 사람의 방향과 방향을 나누어 주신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방향은 언제나 늘 두 가지 방향을 향하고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마음에 꼭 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것과 사람을 향한 균형진 신앙생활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저의 카톡 프로필 어, 사진에 보면, 그리고 상태 메시지에 보면 매력적인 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상태 메시지를 해놨습니다. 몇몇 분들은 최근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 부목사님들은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크고 헌출하다라고 하면서 너무 잘생겼다라고 하면서 유독 한 사람을 콕 찍어서 담임 목사님과 그 사람은 매력으로 승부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셔서 그렇게 상태 메시지를 적어놓은 것 아닌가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제가 이 자리에서 딱 설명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매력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왜 이 매력이라는 단어를 좋아하냐면, 사실 제가 신앙의 어떤 굉장히 중요한 말씀처럼 붙들고 있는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여기서 사랑스러워 가시다라는 표현이요, 헬라어로 카리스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표현하는 카리스마라는 어, 어원이 되는 말이죠. 그런데 이 카리스라는 말을요, 카리스마라는 말을 우리는 매력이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도 사람 앞에도 매력적인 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향한 방향도 또 사람을 향한, 향한 방향도 잘 균형지게 갖춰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싶은 꿈과 기도 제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매력적인 한 사람이 되길 소망하며 카톡 프로필 사진을 이렇게 정해놓고 한 몇 년 됐습니다. 한 십 년 가까이 됐습니다. 저는 계속 그래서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제 마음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 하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매력적인 사람은요, 반드시 사람에게 매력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하나님을 향한 계명을 잘 지켜야 사람을 향한 태도와 자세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가 사람을 대하려고 하는 자세와 태도가 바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고 싶으신가요? 먼저 하나님을 향한 계명을 잘 지키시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서 사람을 대하는 태도, 자세가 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것을 신앙의 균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열 가지 계명을 주시면서 이 열 가지 계명을 영적인 이정표와 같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이정표를 보고 잘 따라가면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도 합니다. 여러분, 은혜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말씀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계명과 사람을 향한 계명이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 두 계명 사이에서 균형을 잘 지켜감으로 하나님 앞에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